유튜브 구독 안 하면
내가 뽀뽀한다.
너 혹시 차 끌고 온 거니?
아, 이러면, 어, 버렸어.
축하해. 넌 영원히 그 가게에 갇힐 거야.
왜? 차 갖다 막았어?
<laughs>
아니, 존나 뻔해, 형!
나올 수 있으면 나와봐. 나올 수 있으면 나와봐.
여러분, 이제 앞으로 이 형이랑은 저랑 못 볼 거예요.
아이, 뭔 소리야. 삐졌어?
어, 삐졌어.
왜 삐졌어? 응? 삐지지 말.
앞에 총 들고 있네.
어?
앞에 총 들고 있네.
어? 어? 어?
어? 아니, 씨발.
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살려줘. <laughs> 아니, 잠깐만.
아유, 아유.
<laughs> 씨발.
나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거든? 존나 한심하다, 어떡해.